자영업자 빚 탕감 프로그램 새출발기금의 부실 운영 실태에 대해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 새출발기금이라는 게 원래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 자영업자분들 다시 일어서게 돕자는 아주 좋은 취지였잖아요. 근데 말이죠. 최근 감사원 감사 결과를 보니까 와, 우리 세금이 정말 엉뚱한 곳에 쓰였다는 게 드러나면서 지금 논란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 그럼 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우선 첫째, 빚 갚을 능력이 충분한, 그러니까 돈 잘 버는 고소득자들한테도 빚을 깎아줬다는 겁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했나 봤더니 제도 설계 자체가요, 소득이 얼마든 상관없이 원금의 육십 퍼센트는 그냥 깎아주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달에 팔천만 원 넘게 버는 사람이 빚 이억 원을 탕감받는 진짜 황당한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원받은 사람이 거의 이천 명이고요. 날아간 세금만 무려 팔백사십억 원에 달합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둘째, 재산을 슬쩍 숨겨놓고 지원을 타는 사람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재산 조사할 때 가상자산이나 누구한테 뭘 줬는지 이런 증여 내역이 빠지는 허점을 노린 거죠. 예를 들면 빚 일억 원을 탕감받았는데 알고 보니 사억 원어치 코인을 갖고 있었다면 이거 믿으시겠어요? 심지어 자녀한테 육억 원짜리 부동산을 물려준 바로 다음에 빚을 탕감받은 사례도 있었어요. 결국 좋은 취지로 시작한 제도가 허술한 관리 때문에 혈세 낭비와 도덕적 해이만 부추긴 꼴이 된 겁니다. 전면적인 제도 개선이 정말 시급해 보입니다.